방영된 황금가면 18화에서는 유라와 진우가 상견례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. 수연의 아버지가 죽은 직후 바로 시작된 상견례였죠. 그 장면에서 유라의 부모님이 차화영의 집을 방문하였고 차화영은 홍선태에게 유라의 부모님이 와 있으니 나와서 맞아달라고 말하는데요. 그녀의 말에 떨떠름해하는 홍선태였지만 유라의 부모님을 보는 그의 모습을 볼 수 있었죠. 이후 유라의 부모님이 주문한 그림이 도착했고 그 그림을 유라의 전남자친구가 들고 오게 되었는데요. 그건 유라의 계획에 없는 일이었죠. 그를 본 유라는 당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유라의 눈치로 그를 반갑게 맞이하는 유라의 부모님이었는데요. 그는 자신을 유라의 사촌 오빠라 소개했고 유라에게 집을 소개시켜달라며 그녀를 불러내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이후 두 사람이 유라의 방으로 들어왔고 노골적으로 또 유라에게 돈을 요구하는 유라의 전남자친구였는데요. 원래 요구했던 돈의 몇 배의 액수를 요구한 그였고 그런 그에게 유라는 결혼식 전까지 조용히 있어주면 돈을 주겠다 말합니다. 이후 전남자친구가 그날 밤을 함께 보내자고 말했고 그렇게 밤이 되어 두 사람이 한적한 낚시터에서 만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. 유라는 그에게 커피를 건넸고 유라를 의심하는 남자는 유라가 건넨 커피가 아닌 유라가 마시려는 커피를 달라고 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. 그의 말에 흔쾌히 자신이 마시려던 커피를 건넨 유라였고 유라가 마시기 전까지 커피를 마시지 않는 유라의 남자친구였습니다. 그런 그를 보며 유라는 커피를 한 모금 마셨고 그 모습에 안심한 전 남자친구는 커피를 마시게 되는데요. 이후 정신이 혼미해져가는 그를 유라는 자신의 속마음을 솔직하게 이야기하며 호수로 밀어버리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. 그렇게 끈질기게 유라를 찾아와 돈을 요구하던 전 남자친구마저 저세상으로 보내버린 것으로 보이는 유라였는데요. 아마도 그녀의 전 남자친구는 죽지 않고 다시 유라를 찾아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그렇게 유라를 다시 찾아온 전 남자친구는 그녀의 만행을 폭로하겠다며 유라를 협박할 것이라 생각되는데요. 그런 그의 입을 막기 위해 이전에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금액을 제시하며 그의 입을 막으려 하는 유라의 모습이 나올 것으로 보이죠. 그녀의 제안을 받아들인 전 남자친구는 유라가 진우와 결혼을 할 때까지는 한동안 잠잠하게 지낼 것이라 생각되는데요. 하지만 19화 예고에서 볼 수 있었듯이 수연의 기자회견이 시작되고 상황이 곤란해진 차화영은 또다시 진우와 유라의 결혼식을 미루자 말할 것으로 보이고 그렇게 유라의 결혼식이 늦어지자 끊임없이 그녀를 재촉하게 될 전 남자친구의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과연 제 말대로 유라의 전 남자친구는 살아 돌아와 유라의 앞에 나타나게 될까요? 한편 19화 예고에서는 수연이 장례식장에서의 사건으로 인해 욕을 먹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.
이후 예고 마지막 장면에서는 그녀가 자신의 외도는 모두 조작된 것이라 폭로하는 모습도 함께 볼 수 있었죠. 그렇게 본격적인 수연의 복수가 시작될 것으로 보이는데요. 이때까지 답답했던 고구마 전개를 조금이나마 해소해줄 수 있는 스토리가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. 그리고 수연의 아버지로 인해 수연을 신경 쓰는 동하의 모습도 함께 볼 수 있었는데요. 기자회견을 하기 전 1인 시위를 하고 있는 수연을 바라보는 동하의 모습도 예고를 통해 확인할 수 있었죠. 그렇게 고미숙과는 별개의 상황으로 수연을 도와주게 될 동하의 모습이 나올 것이라 예상되는데요. 자신의 번호까지 알려주는 모습에서 볼 수 있었듯이 두 사람의 인연이 이렇게 시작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과연 오늘 방영될 19화에서는 어떤 일들이 벌어지게 될까요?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